대하와! 다들 잘 보냈습니까? 뭐 일상이 똑같네요. 나가지도 못하고. 아, 근데 그거 아세요? 그 기사 봤어? 다들 나가지도 못하는데 오늘은 그 봉쇄가 된 일출, 여전히 명소에는 사람들이 많이 몰렸다 라는 뉴스가 떴더라고요. 그렇게 오지 말라 하는데 사람들 그렇게 어? 해돋이 명소에 모였다라고 하더라고. 어떻게 천명대를 계속 유지하죠? 중국 현재 상황, 그냥 어제 중국에서 길거리 우한에서는 길거리 연말 축제 거대하게 열었습니다. 어, 중국 관영 매체왈 아, 코로나에서 우린 승리했다 이거죠. 예, 지금은 중국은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뭐 새해 뉴스니까 너무 심각한 뉴스는 얘기하고 싶지 않고, 아 그럼 오늘은 뭐 심각한 뉴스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좀 소통하면서 놀까요? 오케이, 그럼 저도 오늘 마음 편안하게 먹고 여러분들이랑 놀게요. 아 근데 뭐 술은 뭘로 한잔 할까요? 막걸리 한 개 갈까? 막걸리? 막걸리 갑시다. 알밤 막걸리 가자. 잠깐만요. 아, 컴 앞에서 술 먹방. 아 근데 오늘 이게 너무 너무 이게 갑작스러워가지고 뭐 준비된 게 없어. 밥도 지금 먹었고 하니까 안주는 뭐 마른 안주 뭐 이런 거 간단한 걸로 한 개 합시다. 아, 저 되게 오랜만에 술 먹는 건데. 마실 줄 알았으면 진작 꼬, 꼬셨다고요? 어, 어떻게 보면 어, 다이어트를 아직 포기한 건 아니야. 다이어트를 아직 포기한 건 아니지만 오늘 또 일월 일일이고 하니까 특별한 날이고 하니까 안주는 어, 이거 말린 고구마, 아, 요 정도면 돼. 아, 이거 어느 거부터 갈까요? 그냥 전, 전, 어, 옥수수도 좋아하고 알밤도 엄청 좋아해요. 이게 알밤은 정말 이건 진짜 맛 그 자체 진짜 맛있고, 옥수수 요거는 좀 구수하면서 약간 좀 시원한 맛이 나고. 어느 걸로 갈까요? 일단 스타트. 알밤이 일단 최애고, 예. 요거는 이제 살짝, 근데 맛으로 따지면 이걸 먼저 가야 돼. 이게 좀 라이트해요. 요거는 좀 진해 맛이. 그래서 요거를 마시고 요걸 마시면 요게 맛이 별로 없어. 하지만 요걸 마시다가 요걸로 가면 아주 괜찮지. 라이트한 거부터 먼저 오케이 까봅시다. 와, 이 맑은 막걸리 보소. 저는 밑에 깔아 앉아 있는 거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위에 것만 맑은 거. 요 부분이 제일 맛있어. 시원하게 막 사이다 같아. 아, 이거 오랜만에 먹으려 하니까 또 군침 흐르네 이거. 아, Come on. 첫 잔 완샷이다. Cheers. 와우. 와, 씨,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다. 와, 와, 아, 아우야. 아, 아우야, 알코올이 온몸으로 퍼진다. 아우. <laughs> 배가 따뜻해진다. 아우야. 아, 이 느낌. Oh my god, 이 느낌 얼마만이야. 아, 어, 술이 너무 맛있다. 어떡하지? 한 잔 들으니까 확 살아난다. 아까 전만 해도 그냥, 그냥 되게 뭐 세포가 잠잠했거든요. 한 잔 들어가니까 뭔가 확 살아나는 것 같지 않아요? 술은 진짜 오랜만에 마시니까 야, 이 술 맛이 감동이네. Come on! Cheers.
아... 야, 이 회사 술 잘 만들어. <laughs> 우리 술 주식회사. 아, 그, 그, 저, 저번에 안 그래도 이거 선물 주셨잖아요, 나한테. 저 그냥 이 회사 모델로 쓰는 거 어때요? 와, 나 이 회사 술 너무 좋아. <laughs> 나 그냥 이 회사 술 모델로 써요. 뭐 어때? 계약하자. 이 정도 술이면 내가 아, 뭐 연기 그딴 거 필요 없이 그냥 맨날 그냥 술 먹방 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와. <laughs> 아, it's beautiful. 유튜브 동영상에서 혁혁지명 봤어요? 그게 뭐예요? 혁혁지명은 내 앨범 노래인데? 내 앨범 이름인데? 아, 아. 와, 그 진짜 옛날 영상인데? 언제 거까지 보신 겁니까? 와, 그 진짜 옛날 영상일 텐데. Oh my god. 요즘 옛날 영상이 메인에 나오기도 한다고? 근데 진짜 뻥 안 치고요. 영상이 이천팔백 개잖아. 솔직히 말하자면 재미없는 것도 많지만 정말 재밌는 것들 진짜 많아. 재미있는 게 천 개 이상은 돼. 진짜 여러분들 빠짐없이 보셔야 됩니다. 밤에 낄낄거리다가 아버지한테 싸대기 맞을 뻔했다고요? 뭐야? <laughs> 아, 제가 옛날에 홍대에서 방송하다가 딱 뭔가 좀 힘들고 목이 마르다 그러면 딱 펍이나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테이블 위에다가 카메라 딱 세워두고 막 술 한잔 하고 그랬는데 막 옆에 사람들 인터뷰도 하고 막, 야, 그런 날이 언제 올라나. 저는 한동안 너무 조용히 지내서 그런지 조금만 시끌벅적한 데 가면 멀미 나더라고요. 아, 그거는 나이가 먹어간다는 뜻이야. <laughs> 나도 솔직히 그래. 그래도 그래, 그게 그리운 걸 어떡해. 여친 만나서 결혼하는 그날까지 열 편 할게요. 아, 고마워요. 그날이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뭐 언제 여자친구 사귀어가지고 또 언제 결혼하고 하냐. 아, 언제 또 애 낳고 애 키우고. 아유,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룽남씨처럼 키우고 싶어요. 든든하게. 와, 저처럼 키워놓잖아요. 어, 저처럼 키워놓으면 매달 한, 어, 뭐 용돈으로 이백만 원씩은 입금될 겁니다. 아, 그리고 뭐 전혀 걱정 쓸 거 없고요. 걱정할 것도 없어. 그리고 명절 되면 꼬박꼬박 선물에다가 용돈 또 드릴 거예요. 달달이 들어가는 용돈 말고. 우리 엄마가 겁나게 훌륭한 아들을 뒀다는 걸 알아야 될 텐데. 아, 맞아요. 하지만 예, 손주 못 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 하지만 예, 손주 보는 시기가 조금 늦춰줄 수 있어. 서, 손주는 정실장이 있으니 괜찮지 않을까요? 아유, 쉽지 않습니다. <laughs> 룽님이 우리 남편 룽남씨 방송 보고 있는 날 처음엔 뭐라고 구박했는데 지금은 이해해주네요. 가서 남편한테 전해요. 대륙남한테 존나 고마워하라고. 아, 남편이 진짜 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 아, 남편 보고 아이디 한 개 만들어가지고 들어와서 풍 쏘라 그래. 지 대신 내가 놀아주고 있는데 지는 지금 얼마나 편할 거야. 어? 들어와서 풍 쏘고 어? 고맙다고 말하라 그래. 졸라 편할 텐데. 아, 진짜. 풍 남편이 충전해준다고? 아. <laughs> 아이, 이 남편 사악한데. 딱 이거 아니야. 야, 너 뭐 보는 거야 지금? 대륙남? 뭐야 이거? 너 왜 이런 방송을 보는 거야? 어? 이런 거 보지 마 이거. 그런 시간에 말이야, 어? 나를 보라고 나를. 이러다가 그 뭐 아프리카 티비야? 그 별풍선 쏘면서 봐야 돼. 뭐야, 얼, 얼마면 돼? <laughs> <laughs> 자, 자, 별풍선 충전해줄 테니까 별풍선 이렇게 쏘면서 소통하면서 봐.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하고 지 혼자 가서 어, <laughs> 자기만의 시간을, 아, 이건 뭐 어? 뒤돌아서면서 이러면서 <laughs> 남자가 남자들 심리 잘 알지? 어? 아, 뒤돌아서 가지고 막 겁나 좋아하고 있을걸 지금. 아, 여기 그 그 제 방송 보시는 뭐 이렇게 유부남 분들, 예. <laughs> 와이프한테 별풍선 충전해주고 어, 대륙남 방송 보면서 소통하라 그래. 그러면 남편분들 아, 여가 시간 많아지. 존나 많아져. 여기까지만 말할게. Cheers. 레이나님은 레이나님이 직접 벌어서 쏜다고요? 아, 그럼 남편은 더 좋지. 남편 그냥 옆에서 쓱 보고 속으로 어, <laughs> 어 뭐야, 아프리카 티비 보네? 어? 별풍을 쏘네? 지 돈으로 쏘는 건가? 오호, 나도 여가 생활을. <laughs> 아, 여기 제 방송 보시는 그 유부녀 분들이 남편분들은 참 다들 행복해. 레이나님 있을 때 안 쏜다고요? 있을 때 한번 쏴봐. 살짝 뭐 겉모습으로는 뭐 좀 뭐라 몇 마디 할 거야. 뭐 막 막 이렇게 몇 마디 하다가 뭐 질투하는 척 하겠지. 어 그러다가 뭐 이제 나중에는 뭐 풍 쏘라고 돈 줄걸? 가끔씩 뭔가 좀 중요한 약속 있을 때 어 뭐 별풍선 있어? 없어? 어, 내 만개 충전해줄게. 요거 어 그냥 밤새도록 쏴. 어, 한 밤새도록 그냥 뭐 뭐 한 뭐 십 분에 한 개씩 쏘면서 즐겨. 어, 나 오늘 좀 밖에 약속 있으니까 어, 나 생각하지 말고 어, 별풍 쏴. 어, 이러면서 <laughs> 아, 그러면서 이제 나가는 거지. 어. 아, 그리고 이렇게 왔는데 어딜 가? 아, 끝까지 함께 해야지. 이렇게 제가 술 마시는 날은, 제가 뭐 뉴스 하는 날은 뭐 들어왔다가 나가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술 마시면서 드립치면서 노는 날은 한번 딱 들어왔다 나가시면 안 돼요. 있는 풍 다 쏘고 가야지. 아프리카에는 뭐 일반 비제이, 베스트 비제이, 그 다음에 파트너 비제이라고 있습니다. 파트너 비제이. 파트너 비제이가 주는 퀵뷰는 그건 부적 같은 거예요. 올해 이런 부적을 딱 받았다? 아, 그럼 뭐 올 한 해 술술 잘 풀리는 겁니다. 그건 뭐 퀵뷰 쓰라고 주는 거 아니에요. 간직하면서 좋은 기운 받으라 뭐 이런 뜻으로 좋은 거예요. 다른 퀵뷰랑은 차원이 달라요. 주부들이 아이돌 대륙남 하는데, 아, 전 솔직히 진짜 유튜브 댓글 보면 사위 삼고 하, 싶다라고 하시는 어머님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진짜 솔직히 까놓고 뭐 물론 들으면 기분은 좋은데 그 아무 의미 없다. 부질없어. 부모가 사위 삼고 싶다 해가지고 자식이 어? 좋아하겠어? 취향 다 달라. <laughs> 차라리 그냥 나도 아 그냥 그 본인이 와가지고 아 대륙 오빠 너무 좋아, 대륙 오빠 신랑 삼고 싶다, 이런 댓글이 훨씬 더 알짜지. 어머님들 부모님들이 와가지고 사위 삼고 싶다, 처음에는 기분 되게 좋았는데 결과물이 아무것도 없어. 아니면 뭐 뭐 어? 부모님들이 또 이렇게 사위 삼고 싶다라고 했을 때 그 사위 저, 사위 삼고 싶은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좀 이렇게 아프리카 티비 봐가지고 좀 이렇게 별풍선도 좀 쏘면서 얘기를 하시면 더 좋을 텐데, 어머님 아버님들은 여기 들어올 줄을 몰라. 아, 자, 여러분들 짠 하시죠. 막잔 베이비. 아쉽다고요? 아, 또 아쉬움이 남아야 또 그 다음 방송도 보고 싶어지는 거야. 아쉬움이 없으면 그 다음 방송 안 보지. 아이 그래. 아쉬움이 남아야 또 그 다음 방송 보는 거지. Have a good night. See ya. See you later.